ひまりちゃん、何が好き？
はい。히마리 한국어 그 욕 알아요?
씨발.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유튜브를 하려고 모였습니다.
네.
유튜브 채널 이름은 머리 위에 보시면 애,
인류애.
어,
집, 알집 같이 좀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를 좀 만들어 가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인류애 지.
네.
인류의 집이라고 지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그니처는 약간 계란이 될 수도 있어.
어,
계란이.
우리가 이제 언어는 다르지만 우리 각기 다른 좀 인류애적인 모습으로 서로 문화 교류도 하고, 또 일본에서 우리 히마리가 이제 한국으로 이제 정착을 해서 앞으로 이제 살아가는 과정을 또 담을 거기 때문에 아직 한국어 능력 수준이 초등학교 정도 되는 걸로 저는 예측을 하는데,
일단 그럼 지금 입학했고 이제 끝날 때쯤이면 졸업하기로.
그래서 우리가 언어를 좀 많이 알려주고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많은 호응과 반응이 필요합니다. 히마리가 아까도 봤지만 우리 아까 연습실에서 공부했잖아요. 히마리
U 10 U
1, 2, 3, 4.
4 5 6 5 6 7.
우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이제 같이 모였으니까 출연진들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번에 MC를 맡게 된 권혜지라고 합니다. 저는 20대 중반이죠. 27살, 99년생이고요. 지금은 회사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 게스트로 MC를 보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산 사람이고요. 이름 전승훈입니다. 앞으로 이제 바로
전승훈입니다. <laughs>
<laughs>
이게 서울 온 지 한 10년 됐는데 아니 말투 고치기가 쉽지가 않아 이거. 예, 그래가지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21살 임다은이고 제 직업은 모델입니다.
여기 막내.
막내, 막내, 막내.
막내.
네, 막내예요.
저는 히마리짱 번역 도와주려고 출연하게 된 <laughs> 한세은 04년생입니다.
어,
히마리짱!
ひまりちゃん。
Let me introduce.
はい。22歳のひまりです。名前の意味はひまわりです。韓国に今住んでますけど、韓国語は全然まだわかりませんけど、頑張ります。
간발이맛?
깜발만?
방금 했던 말 한국말로 할 수 있어요?
음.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아.
한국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히마리가 그게 뜻이 있다 그러던데. 히마리 뜻.
ひまり 뜻. 네? 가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 해바라기.
자, 이제 우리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본론 들어갈까요?
자, 오늘의 주제 한번 적어볼까요?
어. 주제 뭐죠?
MZ.
MG.
아, 좀 슬퍼서.
일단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가 MZ인데 MZ 트렌드 상식 퀴즈를 할 거예요.
어. 오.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셋, 요 셋은 약간 모를 수도 있어요.
어.
아, 근데 이거 문제 누가 냈어요? 이거 출제자 이거 문제 있다.
우리가 이제 지하철 문제를 낼 건데 가장 많이 타는 게 일단 2호선이라고 했으니까 2호선을 두고 세노 세노
아형.
프로디지털.
세노 세노.
이대
강남.
오케이. 근데 너무 잘하는데? <laughs> 일단 팀으로 나눠서 진행을 할게요. 둘이. 자, 팀 이름 공주들.
공주들입니다.
공주들.
짱구.
오케이. 짱구. 그 다음에 공주. 짱구 vs 공주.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せーの.
프로디지털.
せーの.
신도림.
せーの.
강남.
せーの.
신사.
신사.
자, 다시. 지하철, 지하철, 지하철.
せーの.
아현.
せーの.
본주.
어?
본주? 자, 이번 게임은
사자성어입니다.
사자성어라고 알아요?
사자성어 몰라요.
몰라요.
말미, 말미, 말미 통한다.
마음이 통한다.
너의 마음과 나의 마음이 똑같다.
음.
보지 마세요.
아니야, 이것만 다 그냥 이것만 읽어주시면 돼요.
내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초성을 다 적어줘야 될 것 같아.
아, 안 되겠다.
이게 진행이 안 돼.
네 글자?
아, 진행이 안 되네.
네 글자.
네 글자지, 사자성어니까.
<laughs> 네 글자.
진짜로?
아,
이응, 시읒, 지읒, 시읒.
자, 이게 마음, 마음심.
자, 이거 진짜 다 알려준 거야.
야, 뭐 어떻게 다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세은이부터 카메라에 보여줘야 돼.
세은, 가자.
카메라에.
정답!
어? 무심.
<laughs> 이거 진짜.
저건 심장 아니야?
와.
저건
무심자심.
아, 너네 아니야.
뭐랬어?
<laughs>
맞는 줄? 와, 이래서.
형님 빨리 보여주세요.
틀렸잖아, 해놓고.
아, 그래도 이건 뭘
이심전심.
아, 이거 아까 그거.
자, 처음 들어본 거 아니죠?
까먹었다. 원래 이거 알았는데.
에이.
아, 결심이 사일을
뭐라고?
결심이 3일을 못 간다.
결심이 3일을 못 간다.
아, 이거 진짜 쉽다.
이건 쉽죠?
열심히 산을 못 간다.
산을 못 가.
아, 나 이거 알았는데.
어떻게 힌트를 드릴까요?
아니야?
오.
자, 5, 4,
4, 3,
4,
3,
2,
2,
2, 있지.
1.
자, 누구부터?
저부터 하겠습니다.
승우부터.
맞아요.
오.
자, 또 여기도 맞췄어.
똑똑해.
똑똑해.
제가 MC분들 표하면서 제가 문제 한번 내볼까요?
좋아요.
MC분들도 틀리면 물총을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하, 너무 좋다.
살얼음 위를 걷는다는 뜻으로 마음이 굉장히 불안한 상태를 이루는 말입니다.
아.
모르겠는데?
너 적었어? 다?
너 왜 이럴 때만 빠르니?
다은이 알아?
알지?
오.
아씨, 나 이런 사람 아닌데.
그니까.
카운트 세겠습니다. 5, 4, 3, 2, 1.
잘못 딴 것 같은데.
자, 여러분 물총 준비해 주시고요.
MC분부터 여러분.
아, 잠깐만, 잠깐만.
네.
아니, 이게 모르겠어요.
조마조마. 조마조마. 정답 공개.
아, 나 못하겠다. 부끄러워. 창피해.
아, 짜증나.
조조급급.
아, 나 진짜 아예 모르겠어.
조지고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뭐예요?
정답은 전전긍긍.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오늘 통해서 서로 좀 인류애적인 좀 끈끈함이 생겼길 바래요. 그래서 오늘 각자 좀 어땠는지 좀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 혜진님부터 오늘 좀 어땠는지.
네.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다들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좋은 촬영 된 것 같고 다음에 또 나왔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나올 거예요 아마.
이번에 스페셜 MC 맞죠?
나올.
저는 뭔가 재밌기만 할 줄 알았는데 뭔가 배움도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다은이는 어떻게 생각해요?
오늘 처음 첫 촬영이었는데 생각보다 안 어색하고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진짜 즐거웠고.
아, 즐거웠어요?
네, 즐거웠어요.
다행이다.
되게 생각보다 대화가 생각보다 더 잘 된다고 잘 됐어가지고 되게 그냥 어색함 없이 그리고 이제 히마리가 공부를 좀 언어 능력이 조금 더 상향된 느낌이 있어요.
히마리 한국어 그 욕 알아요?
아, 알아요.
뭐 알아요?
씨발.
우리 히마리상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오늘 어땠는지.
私もっともっと勉強して、なんかもっともっと勉強して、なんかもっと会話に混ざって、みんなの会話に入って、なんかこう理解して、もっと今は分かったふりしてうなずいてるけど、もっと理解できるようにしたらもっと楽しいなって思いますね。
오늘은 우리가 이제 떡볶이 먹으면서 마무리를 할 거고, 다음에는 우리가 19금 컨텐츠를 가기로 했어요.
2분?
<laughs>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오늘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인류애zip!
집!